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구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, S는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, 그 다음에 또 S는 평균 속력 곱하기 T로 나타낼 수 있는데 평균 속력은 이분의 V 플러스 브이제로로 나타낼 수 있죠. 자, 이 식은 등가속도 운동일 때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제를 보면 시간이 티 제로가 흘러서 A는 이에이치에서 자유낙하하고 B는 수평면과 세타 방향으로 V의 속도로 던졌는데 티 제로 초 후에는 두 개가 R에서 만났다 그랬죠. 그래서 이제 운동 방정식을 적어보면, 자, A에 대해서는 X축으로 운동은 없으니까 Y축을 R 지점에 갔을 때 속도를 브이에이와이라 그러면 지티 제로로 쓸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그때 높이는 H니까 이분의 일 지티 제로의 제곱. 자, B에 대해서는 B의 X축을 먼저 생각해 보면 X축으로는 V, 비엑스는 등속 운동이죠. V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X축으로 이동거리는 이에이치인데 V 코사인 세타 곱하기 티 제로가 되겠네요. 자, B의 Y축을 생각해 보면 브이비 Y는 V 사인 세타 마이너스 지티 제로. 그 다음에 이동거리는 H가 될 텐데 V 사인 세타 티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 제로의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보면 이 번식에서 H가 나와 있는데 이걸 육 번식에다 집어넣으면 이에이치는 V 사인 세타 티 제로라고 적을 수 있죠. 근데 사 번식을 보면 이에이치는 V 코사인 세타 티 제로네요. 그래서 이 두 식을 나눠주면 탄젠트 세타는 일이 나옵니다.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. 그래서 이제 세타는 사십오 도가 되겠죠. 자, 세타가 사십오 도니까 이걸 사 번식에 넣으면 이에이치는 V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티 제로네요. 그래서 티 제로에 대해서 정리하면 V분의 이 루트 이 H가 되네요. 근데 니은에서는 티 제로가 V분의 사 에이치라고 그랬으니까 니은은 틀렸습니다. 충돌한 순간 에이비의 속력은 같다. 자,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A는 H만큼을 이동했으니까 A의 평균 속도는 이분의 V, A, Y가 되겠죠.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생각해보면, 자, B에서는 X축으로의 평균 속도는 X축 속도하고 똑같은데 이에이치만큼 이동했고, Y축으로의 평균 속도를 계산했을 때 티 제로 때 H만큼 이동했으니까 X방향의 속도가 Y방향의 속도의 두 배가 되겠죠. 그래서 V 루트 이분의 일 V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 V 플러스 R 지점에서의 B의 Y 방향의 속도를 브이비와이라 그러면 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. 이걸 계산해 보면 브이비 Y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B의, B는 R 지점에서 루트 이분의 일 V로 X축으로만 속도를 갖겠죠. 자, 그리고 A와 B의 Y축으로의 이동거리는 같으므로 이때 평균 속력도 같겠죠. 그래서 이분의 브이에이와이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 V 플러스 브이비와이가 되는데 브이비와이가 영이라 그랬죠. 따라서 브이에이와이는 루트 이분의 일 V가 되네요. 그래서 A는 Y축으로 루트 이분의 일 V만큼 움직이고 X는 A는 X축으로 루트 이분의 일 V로 움직이죠. 그래서 두 개의 속력은 같습니다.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십 번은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, S는 브이제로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, 또 S는 평균 속력 곱하기 T로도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평균 속력은 이분의 V 플러스 브이제로로 쓸 수 있고 등가속도 운동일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문제의 조건을 보면 A가 수평면과 세타의 각도로 A 초속도를 V라고 두겠습니다. 그러면 A는 가속도가 G인 등가속도 운동을 하죠. B에 대해서는 B면을 따라서 가속도가 G 사인 세타니까 세타가 사십오 도죠. 그래서 B의 가속도는 루트 이분의 일 G가 되겠네요. 그래서 디귿을 보면 A를 던진 순간부터 A가 아래까지 가속도의 크기는 A가 B의 루트 이 배다. 디귿은 맞겠죠?
자, 그리고 R점에 도달했을 때 식을 써보면, 자, A에 대해서는 A의 X축으로는 삼 에이치만큼의 거리, 거리를 가지고, 그죠? 근데 속도를 먼저 적어보면 V 에이엑스는 V 코사인 세타가 되고 V 에이와이는 V 사인 세타 마이너스 지티로 쓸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X축으로는 삼 에이치만큼이 갔는데 얘는 V 코사인 세타 곱하기 T가 되겠죠? 그 다음에 Y축으로는 H만큼이 갔죠? V 사인 세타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라 쓸 수 있네요. 자, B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B의 가속도가 루트 이분의 일 G인데 가속도의 X 성분하고 Y 성분이 둘 다 이분의 일 G라고 쓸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X축, Y축을 나눠서 보면 V, B, X는 이분의 일 지티, 브이비와이도 이분의 일 지티, 그리고 X축으로 이동거리는 H죠. H는 이분의 일 G 사분의 일 지티의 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. <clears throat> Y도 똑같은 식이 나오기 때문에 Y에 대해서는 써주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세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음, 칠식을 사식에 넣으면 H는 V sin 세타 T 마이너스 이 에이치가 되겠죠. 그래서 V sin 세타 T는 삼 에이치고, 그리고 삼식을 보면 V 코사인 세타 T가 삼 에이치죠. 그래서 이 두 식을 나눠주면 탄젠트 세타는 일이네요. 따라서 세타는 사십오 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. R에 도달하는 속력은 A가 B보다 크다. R에 도달하는 속력을 구해보면, 자, X축의 평균 속력은 루트 이분의 일 V가 될 것이고, 이거 곱하기 얘는 Y축의 평균 속력보다 R에서의 Y축의 속도를 브이와이라 그러면 이거의 세 배가 되겠죠? 같은 시간에 세 배만큼 거리를 갔습니다. 그래서 루트 이 V는 이분의 삼 루트 이 V 플러스 삼 브이와이. 그래서 삼 브이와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V. 따라서 브이와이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일분의 V가 되네요. 그러면 얘는 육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V로 쓸 수 있는데, 그러면 A의 속도는 루트 일, 루트 이분의 일 V가 되고 A의 Y 성분은 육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V, B에 대해서는 속도가 Y하고 똑같으니까 육분의 루트 이 V 마이너스 육분의 루트 이 V가 되네요. 그래서 크기를 보면, 자, 브이에이의 크기를 보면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십팔분의 일은 루트 십팔분의 십이 되네요. 그래서 삼분의 루트 오가 되고, 자, 브이비는 루트 십팔분의 일 더하기 십팔분의 일이니까 얘는 삼분의 일이 되네요. 그래서 A의 속도가 B의 속도보다 크게 되겠네요. 그래서 니은도 맞겠습니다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, S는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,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은 이에이에스의 운동방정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왼쪽 빗면에서 에스원을 구해보면 이때 가속도는 에이원이라 그러면 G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G가 되겠네요. 오른쪽에서 빗면에 따라 가속도는 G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일 G가 되고, 자, 수직인 방향의 가속도를 에이와이라 그러면 에이와이는 G 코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G가 되겠네요.
자, 그래서 먼저 왼쪽 평면에서 운동할 때를 보면 브이제곱 마이너스 삼 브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지 곱하기 에스 원이 되겠죠. 그래서 팔 브이 제곱은 루트 삼 지 에스 원, 그래서 에스 원은 루트 삼 지분의 팔 브이 제곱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른쪽 평면에서는 경사진 면과 평행한 면을 X축, 수직인 면을 Y축으로 잡으면 Y축의 초속도는 V가 되고 X축의 초속도는 영이 되겠죠. 그리고 에이엑스는 X축은 가속도가 이분의 일 지, Y축의 가속도는 이분의 루트 삼 지가 되겠죠. 그래서 운동 방정식을 적어보면 브이엑스는 지티, 브이와이는 브이 마이너스 지티, 그 다음에 X축으로의 거리는 지티가 이분의 일 지티, 이분의 루트 삼 티죠. 그래서 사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 될 것이고, Y축으로의 거리는 브이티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지티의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우리가 구하는 것은 에스 투는 X축으로의 최대 수평 거리죠. 그래서 시간을 구해보면 브이와이가 제곱 제로일 때 최고점에 가겠죠. 그래서 이때 시간은 루트 삼 지분의 이 브이가 되겠네요. 근데 이걸 이, 이티 시간 동안 운동을 해야지 R점에 도착하겠죠. 그죠? 그래서 에스 투는 사분의 일 곱하기 G 곱하기 이티니까 루트 삼 지분의 사 브이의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사분의 일 G 곱하기 삼 지 제곱분의 십육 브이 제곱을 해주면 G 없어지고 사니까 삼 지분의 사 브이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에스원분의 에스투는 삼 지분의 사 브이제곱 곱하기 에스원이 팔 브이제곱분의 루트 삼 지로 쓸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브이지 다 없어지니까 이가 되죠. 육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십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V는 브이제로 플러스 에이티, S는 브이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좌표를 X, 빗면과 평행한 쪽을 X, 그 다음에 빗면의 수직인 좌표를 Y라고 잡고 문제를 풀어보면 첫 번째 요 각도가 삼십 도니까 전체 각도는 육십 도, 빗면하고 V의 각도는 육십 도가 되니까 자, X축의 초속도는 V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V가 될 것이고 Y축으로의 초속도는 이분의 루트 삼 브이가 되겠죠. 가속도를 생각해보면 빗면의 평행 가속도는 G 사인 세타니까 이때 세타가 삼십 도죠. 그래서 X축으로의 가속도는 이분의 일 G가 될 것이고 Y축의 가속도는 이분의 루트 삼 G가 됩니다. 자, 이걸 이용해서 운동방정식을 적어보면 X축에 대해서 브이엑스는 이분의 일 V 플러스 이분의 일 지티가 될 것이고 브이와이는 이분의 루트 삼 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지티가 되겠네요. 그리고 X축의 이동은 이분의 일 브이티 플러스 사분의 일 지티의 제곱이고 Y축은 이분의 루트 삼 브이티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지티의 제곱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식이라 그러면 문제를 그려보면 포물선 운동하고 비슷한 운동이 되겠죠. 그죠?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이 수평 최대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이때는 y가 v가 영이 되는 때가 때에 시간이 두 배가 되겠죠. 이때를 t라 그러면 이 티초 동안 움직인 x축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Y, 시간은 y가 영일 때를 구해, 브이와이가 영일 때를 구해보면 이분의 루트 삼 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지티는 영. 자, 이때 시, 시간은 g분의 v가 되죠. 근데 끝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이티니까 g분의 이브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오식을 삼식에 넣으면 최대거리 x는 이분의 일 v 곱하기 g분의 이브이 플러스 사분의 일 g에다가 g분의 이브이의 제곱이 되겠네요. G분의 v제곱 플러스 g분의 v제곱. 따라서 최대 길이는 g분의 이브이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